네, 허캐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형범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이죠? 월요일이죠? 네, 발음이 좀 안 되네. 지난주 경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아쉬웠던 점이 화요일날 기아에게 아주 짜릿한 역전 끝내기 승하고 나서 이제 그 분위기가 좀 이어졌어야 되는데, 이틀 동안 비로 취소가 되면서 그 분위기가 지금 이어지지 못했던 점, 네, 그 점이 조금 아쉬웠고, 두 번째로는 삼성이 지금 사실 살라디노 선수도 빠져있고 완전한 상태가 아니에요, 팀이. 선발 투수 라이블리도 빠져있고, 근데 그 삼성에게 지금 홈에서 롯데가 또 1승 2패 했다는 점, 이 두 가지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일단 지난주 경기 살펴보면 화요일 경기 아주 재밌는 경기였죠. 롯데가 9회까지 3대1로 끌려가고 있었어요. 이날 사실 서준원 선수가 3실점하고 내려가긴 했습니다만 그 다음에 이제 박시영, 이인복, 송승준, 김대우 선수까지 굉장히 롯데 불펜들이 잘 이어 던져줬어요. 그래서 사실 네, 오현택 선수까지 포함해서요. 그래서 롯데가 승리의 발판이 되지 않았나 싶고, 네, 이날은 사실 문경찬 선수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는데, 기아 마무리가 지금 문경찬 선수죠. 지난 시즌부터 해서 굉장히 좋은 활약 펼치고 있는데 문경찬 선수가 이 투구폼이 굉장히 특이해요. 이렇게 거의 등번호를 보이듯이 이렇게 틀었다가 나올 때 길게 안 나오고 짧게 앞에서 탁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투구폼의 이 이점이 굉장히 많은 선수인데, 그거 외에 사실 다른 구위라든지 이런 거는 충분히 사실 롯데 선수들이 공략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날 경기에서 문경찬 선수가 3실점하고 패전 투수가 됐는데 너무 공을 좀 한복판에 몰리더라고요, 공이. 그래서 롯데 선수들이 잘 공략을 한 것 같고, 이날 김준태 선수가 끝내기 2타점 적시타 1사 만루에서 네, 오른쪽에 끝내기 2타점 적시타로 롯데가 끝내기 승을 했습니다. 기아에게 6연패하고 있었는데 그 6연패도 끊어냈고, 홈에서 첫날 경기 화요일 경기 승리 굉장히 의미가 컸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수요일 목요일 비가 속절없이 내리면서 취소가 됐어요. 네, 금요일 경기도 굉장히 아쉬운 경기였어요. 이날 롯데 선발 투수가 스트레일리 선수였습니다. 역시나 지금 스트레일리가 득점 지원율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했지만 득점 지원이 지금 1.8점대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나와서 2점 주면 패전 투수 되는 거예요. 9경기 동안 1승밖에 없었던 선수인데 평균 자책점이 2점대 완전 극초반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날은 정말 롯데 타자들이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결국 이날도 스트레일리가 7.1이닝 동안 4실점 하면서 마운드 내려갔고 4대1로 뒤져 있는 상황에서 롯데 8회 말에 롯데가 빅이닝을 빅이닝은 아니죠. 네, 8회 말에 롯데가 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8회 말에 석점 만들어내면서 4대4 동점이 됐고 9회에 곧바로 김원중 선수가 올라왔어요. 9회 초에. 김원중 선수가 9회 초에 사실 지지난주였죠. 네, 지지난주에 뭐 많은 일들이 있었죠. 네, 김원중 선수의 사용법을 가지고 좀 왈가왈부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어쨌든 허문회 감독이 이날 경기는 4대4에서 김원중을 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김원중이 공 9개로 1회를 막았어요. 근데 9회 말 롯데가 득점하지 못하면서 10회 초로 갔는데 김원중이 한 이닝 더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쨌든 박진형을 선택했고 박진형 선수가 이날 구위가 굉장히 좋았는데 결국 실투 몇 개가 다 안타로 연결이 되면서 2실점을 했습니다. 그래서 롯데가 또 이날 연장패를 했어요. 네. 올 시즌 연장에서 지는 경우 그리고 1점차 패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이 우리 팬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는 부분이 아닐까. 저희도 마찬가지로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그냥 1회, 2회, 3회부터 한 10점 주고 말이죠. 10대 0으로 지는 경기는 별로 아깝지도 않아요. 그냥 오늘 선수들 쉬었다 생각하자. 근데 이렇게 박빙으로 가다가 거의 다 따라잡아가지고 이제 이겨야 되는 경기에서 한 점차 경기에서 이제 못 이기면 저희도 굉장히 이 힘이 빠지고 팬분들도 마찬가지실 거고 선수들도 또 그렇게 지고 나서 이렇게 그 집에 돌아갈 때 굉장히 마음이 좀 무거울 거예요. 그래서 롯데가 올 시즌에 좀 아쉬운 부분, 네, 한 점차 승부에서 그 작은 이 승부처에서 롯데가 승리하지 못하는 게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삼성과의 경기 패하고 나서 토요일 경기였는데 사실 토요일 경기는 이 샘슨 선수가 이날 공이 굉장히 좋았어요. 샘슨 선수 그 구속도 151까지 나왔고 이날은 샘슨이 좀 되겠는데 싶었는데 의외의 한 방을 이성곤 선수에게 맞으면서 뭔가 좀 이상하게 경기가 진행이 됐고 결국 이날도 롯데 타선이 터지지 않으면서 6대1로 패했습니다. 백정현 선수가 이날 경기에서 굉장히 호투를 했고 6이닝 무실점이죠. 6이닝 무실점 승리 투수가 됐는데 롯데 타자들이 뭐 전혀 공략을 못했어요. 패스트볼 구속이 뭐 138 정도 나오는데 공략을 못했고 사실 여기에는 이제 강민호 선수의 볼 배합이 아마 많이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워낙 강민호 선수는 롯데 타자들에 대해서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날 경기 백정현을 공략하지 못하면서 6대1로 패했습니다. 네, 어제 경기인데요. 어제 경기 박세웅 선수가 6이닝 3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해줬고 이날은 사실 결국에는 이대호 선수, 손아섭 선수, 롯데에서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해줬기 때문에 승리를 했다고 생각해요. 이대호 선수가 3회 투아웃 3루 1루에서 2타점 적시타 2루타를 때리면서 롯데가 좀 승기를 잡아갔고, 손아섭 선수가 쐐기 투런포를 때리면서 롯데가 7대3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어제 경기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김재유 선수를 이야기하고 싶은데, 김재유 선수가 1번으로 들어왔어요. 김재유 선수가 1번으로 들어왔는데 김재유 선수가 안타 2개 치고 도루도 하나 했어요. 네, 그리고 타점이 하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타점 하나가 결정적이었다 생각이 들고, 결국 김재유의 이 1타점 적시타 4회 투아웃 2루 1루에서 김재유 선수가 이 김대우에게 중전 안타 쳤는데, 여기서 아마 김대우가 저는 딱 멘탈이 끊어졌다고 생각됩니다. 네, 김재유 선수의 이 적시타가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 저 개인적으로. 그래서 김재유 선수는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그래서 김재유 선수가 굉장히 빠르고 방망이를 맞히는 재주도 있고 수비 연습을 조금만 더 해서 중견수 수비만 좀 더 올라온다면 충분히 롯데 백업으로서, 그리고 뭐 경기 후반에 대주자 혹은 대타 요원으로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선수라는 생각이 들고, 허일 선수, 김준태 선수가 좀 김재유 선수의 이런 타격, 그러니까 갖다 맞춰서 안타를 쳐서 본인이 살아나가서 팀에 도움이 되는, 너무 막 냅다 휘둘러서 담장을 넘기려는 스윙보다는, 물론 뭐 본인들의 이 스윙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제깍게 어떻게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까? 하지만 좀 그렇게 안타가 좀 많이 나오는 그런 흐름으로 간다면 롯데가 더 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다음 주부터 조금 까다로운 상대를 만납니다. 이제 NC를 롯데가 만나게 되고, NC와 이제 창원에서 3연전인데, 롯데가 NC가 한창 잘 나갈 때는 다 피해갔어요. 올해 이제 올 시즌 첫 맞대결인데, 뭐 글쎄요, 만나는 시기가 나쁘지 않아요. NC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다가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지치는 게 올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롯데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NC 1위고 워낙 탄탄하지만 해볼만 하고요. 스트레일리가 또 한 경기 나오기 때문에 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NC와의 경기 잘 치르고 나면 이제 SK, 한화 이렇게 경기가 이어지거든요. 롯데가 좀 반등의 계기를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까? 알람 설정입니까? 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좀 많이 많이 영업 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